화려한 조명이 꺼진 무대 뒤에는 아직 끝나지 않은 이야기들이 숨쉬고 있습니다. 그 숨결을 따라 진짜 감동과 기록을 전하는 채널 트롯핫뉴스 357입니다. 우리는 단순히 뉴스를 전하지 않습니다. 가수의 한숨과 팬의 환호, 그 모든 순간을 이야기로 남깁니다. 누구보다 먼저 듣고 누구보다 깊이 보는 K트롯 전문 채널, 무대 위의 눈부심부터 무대 밖의 진심까지 이곳에서 음악은 기사가 되고 감정은 기록이 됩니다. 지금부터 트롯의 심장이 뛰는 현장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2025년 10월 21일의 밤, MBN 스튜디오의 공기는 유난히 뜨거웠다. 새롭게 단장한 한일 톱텐쇼의 화려한 조명이 무대를 비추자 객석을 가득 메운 팬들의 함성이 거대한 파도처럼 밀려왔다. 한국과 일본 두 나라를 대표하는 최정상급 가수들이 자존심을 걸고 마주선 이 자리. 긴장감은 마치 팽팽하게 당겨진 활시위처럼 스튜디오 전체를 감싸고 있었다. 한국팀의 진해성, 에녹, 신승태, 김준수, 최수호 그리고 막내 황민호가 비장한 표정으로 섰고, 그 맞은편에는 일본의 타케나카 유다이, 마사야, 타쿠야, 주니, 슈, 신이 결연한 눈빛으로 이들을 마주했다. 이것은 단순한 음악 경연이 아니었다. 국가의 명예를 건 음악 전쟁, 그 서막이 오르고 있었다. 그 중심에는 단연 한국의 장구의 신, 가왕 박서진이 있었다. 그는 언제나처럼 여유로운 미소를 띠고 있었지만 그 누구도 그의 눈 깊숙이 자리한 짙은 승부욕을 놓치지 않았다. 그의 맞은편에는 숙명의 라이벌이자 국경을 넘은 친구, 일본의 가왕 타케나카 유다이가 서 있었다. 2022 한일 가왕전에서 이미 여러 차례 명승부를 펼쳤던 95년생 동갑내기 두 사람. 그들의 재회만으로도 현장의 온도는 몇 도는 더 치솟는 듯했다. MC의 소개와 함께 두 사람의 듀엣전이 예고되자 팬들의 기대감은 최고조에 달했다. 모두가 숨죽여 다음 순간을 기다렸다. 박서진은 오랜 시간 호흡을 맞춰온 정통 트롯의 강자 민수현과 함께 팀을 이뤘다. 두 사람의 경력을 합치면 무려 25년. 눈빛만 봐도 통하는 반호십 케미는 그들이 가진 가장 강력한 무기였다. 이에 맞서는 유다이는 상상조차 못한 파트너와 함께 등장했다. 구독자 46만 명을 거느린 유튜브 뮤직 크리에이터 라온? 이미 두 사람이 함께한 듀엣 영상이 조회수 870만 회를 기록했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장내는 술렁이기 시작했다. 전통과 관록의 한국팀, 그리고 디지털 시대의 파급력을 등에 업은 일본팀.
누구도 승부를 예측할 수 없는 그야말로 용호상박의 대결이었다. 팽팽한 신경전이 흐르고 마침내 MC가 박서진에게 출사표를 물었다. 그때였다. 모두의 예상을 뒤엎는 일이 벌어졌다. 자신감 넘치는 한마디를 기대했던 모든 이들의 귀에 믿을 수 없는 문장이 날아와 박혔다. 스튜디오의 모든 소음이 거짓말처럼 멎었다. 박서진은 잠시 유다이를 바라보더니 이내 결심한 듯 마이크를 쥐고 입을 열었다. 그 순간 모두가 얼어붙었다. 한국 가왕의 입에서 나온 한마디는 쟤랑 대결 안 하고 싶어요. 그것은 농담이라고 하기엔 너무나 진지한 표정이었고 전략이라고 하기엔 너무나 솔직한 고백이었다. 가왕의 돌발 발언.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박서진의 폭탄 선언에 얼어붙었던 스튜디오는 이내 거대한 물음표로 가득 찼다. MC조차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고 동료 가수들은 서로의 얼굴을 쳐다보며 상황을 파악하려 애썼다. 일부 관객석에서는 작은 탄식이 터져나왔다. 한국의 자존심이라 불리는 그가 시작도 전에 백기를 드는 듯한 발언을 한 이유를 아무도 짐작할 수 없었다. 하지만 그것은 항복 선언이 아니었다. 오히려 상대를 최고로 인정하는 자만이 보일 수 있는 극강의 자신감이자 동시에 친구를 향한 복잡 미묘한 감정의 표현이었다. 그의 한마디는 단순한 회피가 아니라 유다이라는 존재가 얼마나 위협적이고 대단한 아티스트인지를 역설적으로 증명하는 최고의 찬사였던 것이다. 곧이어 시작된 듀엣 무대는 박서진의 발언이 결코 엄살이 아니었음을 증명했다. 먼저 무대에 오른 박서진과 민수현은 25년 경력의 내공을 폭발시켰다. 두 사람은 K흥의 정수를 보여주듯 무대를 종횡무진 누비며 관객들을 열광의 도가니로 몰아넣었다. 박서진의 신들린 장구 연주와 민수현의 구성진 목소리가 만나자 마치 한 사람인 듯 완벽한 하모니를 만들어냈다. 그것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었다. 한국 트롯이 가진 신명과 한이 고스란히 담긴 한 편의 드라마였고 관객들은 순식간에 그들의 이야기에 빠져들었다. 무대가 끝나자 마치 10년을 기다린 듯한 박수와 함성이 터져나왔다. 하지만 위기감은 곧 현실로 다가왔다. 이어진 유다이와 라온의 무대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감성을 선보였다. 구독자 450만 명의 힘은 허상이 아니었다. 두 사람은 스크린을 뚫고 나온 듯 세련된 무대 매너와 달콤한 감성으로 객석을 사로잡았다. 특히 유다이의 목소리는 마법과도 같았다. 그의 미성은 라온의 청가한 음색과 어우러지며 마치 동화 속 한 장면처럼 로맨틱한 분위기를 연출했다.
870만 뷰라는 숫자는 그저 숫자가 아니었다. 그것은 이미 검증된 필승 조합의 위력이었다. 무대는 두 개의 태양이 동시에 떠오른 듯 서로 다른 빛으로 타올랐다. 정통 트롯의 뜨거운 열정과 J-pop의 감미로운 서정성, 승패를 가늠하기 힘든 극과 극의 매력에 평가단의 고뇌는 깊어만 갔다. 이 숨막히는 대결의 여운이 가시기도 전에 또 다른 복수의 서사가 무대 위에 펼쳐졌다. 한국팀의 맏형, 트롯 야수 진해성이 마이크를 잡고 앞으로 나섰다. 그의 눈빛은 오직 한 사람, 타케나카 유다이에게 고정되어 있었다. 2025 한일가왕전 당시 진해성은 유다이에게 뼈아픈 패배를 당한 기억이 있었다. 그는 그날의 패배를 결코 잊지 않았다. 오늘이야말로 그 쓰디쓴 기억을 되갚아줄 설욕의 날이었다. 진해성은 굵직한 목소리로 유다이를 향해 선전포고를 날렸다. 오늘은 진해성가 아닌 윈해성입니다. 자신의 이름에 승리를 의미하는 win을 넣어 만든 재치 있으면서도 비장한 각오였다. 스튜디오에는 다시 한번 팽팽한 긴장감이 감돌았다. 모두가 유다이의 반응을 주목하는 순간 그가 미소를 지으며 마이크를 들었다. 타케나카 윈다이입니다. 한치의 물러섬도 없는 응수. 두 사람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불꽃이 파직 하고 튀었다. 온라인은 그야말로 전쟁터였다. MBN 공식 유튜브 채널의 실시간 중계창은 팬들의 열기로 폭발할 지경이었다. 박서진의 돌발 발언이 터져 나왔을 때 댓글창은 순식간에 박서진 가왕의 고뇌, 유다이 얼마나 잘하길래와 같은 해시태그로 도배되었다. 팬들의 반응은 극명하게 갈렸다. 서진님, 무슨 일이에요? 힘내세요. 이게 바로 고도의 심리전이다. 라며 박서진을 응원하는 한국 팬들과 유다이의 실력을 한국 가왕도 인정한 것. 유다이, 라온 조합은 반칙 수준이라며 자신감을 드러내는 일본 팬들의 설전이 뜨겁게 벌어졌다. 1초당 수백 개의 댓글이 폭포수처럼 쏟아지며 서버가 잠시 마비될 지경이었다. 듀엣 무대가 시작되자 팬덤의 전쟁은 더욱 격렬해졌다. 박서진과 민수현의 무대 영상 클립에는 850캠이 다 찢었다. 이게 바로 K-트롯의 힘이라는 찬사가 이어졌다. 팬들은 두 분의 호흡은 그냥 미쳤다. 눈빛만 봐도 서로 뭘 원하는지 아는 듯 장구 소리에 심장이 터지는 줄 알았다. 와 같은 격한 반응을 쏟아내며 좋아요 버튼을 눌렀다. 순식간에 실버 버튼 목표치인 누적 조회수 100만 뷰를 향한 카운트다운이 시작되었다. 반면 유다이와 라온의 무대에는 고막 남친 유다이, 조회수 8,070만의 위험이라는 해시태그가 실시간 트렌드로 떠올랐다. 두 사람 목소리가 이렇게 잘 어울릴 일인가요?
오늘부터 내 벨소리는 이 노래다 등 달콤한 무대에 대한 감상평이 주를 이뤘다. 그리고 진해성의 복수혈전이 예고되자 SNS는 새로운 국면을 맞았다. 진해성 복수전, win 하해성 가즈와 해시태그가 순식간에 인기 순위에 올랐다. 팬들은 지난번 패배, 오늘 꼭 갚아주세요. 진해성님의 묵직한 한방을 기다립니다. 라며 그의 서력을 간절히 응원했다. 유다이 팬들 역시 우리 유다이는 지지 않아. 복수는 무슨 2연승 갑니다. 라며 맞섰다. 한일 양국의 팬들은 단순한 시청자를 넘어 각자의 가수를 응원하는 국가대표 서포터가 되어 온라인이라는 또 다른 경기장에서 치열한 응원전을 펼치고 있었다. 무대 위 가수들의 경쟁만큼이나 화면 밖 팬들의 열기 또한 한일 톱텐쇼를 완성하는 중요한 일부였다. 이날 펼쳐진 대결들은 단순한 노래 경연을 넘어 한일 양국 대중음악의 현재와 미래를 상징하는 중요한 장면이었다. 박서진의 대결하고 싶지 않다는 발언은 표면적으로는 위기감을 드러낸 것처럼 보였지만 음악 평론가들 사이에서는 새로운 시대의 라이벌 관계를 보여주는 상징적 사건으로 해석되었다. 과거의 라이벌 관계가 적대와 견제에 기반했다면 박서진과 유다이의 관계는 서로의 실력을 최고로 인정하고 존중하는 건강한 경쟁의 형태를 띈다는 분석이다. 한 평론가는 박서진의 발언은 상대를 깎아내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의 가치를 극상으로 끌어올려 줌으로써 자신의 위치 또한 격상시키는 고도의 전략이라며 이는 K트롯이 가진 자신감과 포용력을 동시에 보여준 명장면이라고 평가했다. 진해성과 유다이의 대결 구도는 더욱 흥미로운 지점을 시사했다. 진해성이 대표하는 정통 트로트는 한국 대중음악의 뿌리 깊은 정서를 담고 있는 장르다. 그의 묵직하고 구성진 목소리는 수많은 중장년층 팬들의 심금을 울리는 힘을 가졌다. 반면 유다이는 감성적인 J-pop을 기반으로 유튜브와 같은 뉴미디어를 통해 글로벌 팬덤과 소통하는 아티스트다. 그가 선택한 First Love는 발매된 지 20년이 넘었지만 여전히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곡으로 J-pop의 저력을 상징한다. 즉, 두 사람의 대결은 전통과 현대, 로컬과 글로벌의 가치가 어떻게 충돌하고 또 융합하는지를 보여주는 축소판과 같았다. 그리고 그 하이라이트는 유다이의 First Love 무대에서 터져나왔다. 2025 한일 가왕전 당시 Walking With You, Pretender 등 네 곡으로 누적 조회수 1,000천만을 돌파하며 조회수 남신으로 등극한 그였다.
기대감 속에서 첫 소절이 시작되자 스튜디오의 공기는 순식간에 바뀌었다. 그의 목소리는 첫눈처럼 부드러우면서도 첫사랑의 아픔처럼 마음을 시리게 하는 양면성을 지니고 있었다. 노래가 절정에 달했을 때 유다이는 한 소절을 읊조리듯 내뱉었다. 그것은 단순한 가사가 아니었다. 국경을 넘어 언어의 장벽을 허물고 모두의 가슴에 꽂히는 하나의 감정이었다. 그 순간 진해성과의 경쟁은 사라지고 오직 음악만이 남아 있었다. 승패를 떠나 모두가 그의 감성에 숨을 죽였고 이것이야말로 음악이 가진 진정한 힘임을 증명하는 순간이었다. 뜨거웠던 경연의 밤이 막을 내렸다. 누군가는 승리의 기쁨을, 누군가는 패배의 아쉬움을 안고 무대를 내려갔다. 박서진의 충격적인 고백으로 시작해 진하혜성의 복수혈전을 거쳐 유다이의 감성적인 무대로 마무리된 그날의 한일 톱텐쇼는 단순한 순위 이상의 것을 남겼다. 그것은 바로 존중이라는 이름의 울림이었다. 최고의 라이벌은 상대를 미워하는 존재가 아니라 상대를 통해 자신을 더욱 빛나게 만드는 존재임을 박서진은 몸소 보여주었다. 그의 발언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국경과 장르를 넘어선 아티스트 간의 깊은 교감을 상징하는 메시지로 팬들의 가슴에 오래도록 기억될 것이다. 진해성의 설욕전 결과가 어떻게 되었든 그의 도전은 그 자체로 아름다웠다. 패배의 기억에 좌절하는 대신 그것을 성장의 발판으로 삼아 다시 한번 맞서는 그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다. 유다이 역시 승리에 안주하지 않고 매번 새로운 무대로 자신의 한계를 시험하며 진정한 아티스트의 길을 걷고 있음을 증명했다. 그의 First Love는 단순한 경연곡이 아니라 음악이라는 만국 공통어로 모두의 첫사랑을 소환해낸 한 편의 시와 같았다. 결국 그날의 무대에는 진정한 패자가 없었다. 오직 음악 안에서 하나가 된 아티스트와 팬들만이 존재했을 뿐이다. 방송 직후 공식 채널에 업로드된 무대의 영상들은 무서운 속도로 조회수를 늘려가고 있다. 누적 100만 뷰의 실버 버튼을 넘어 500만 뷰의 골드 버튼을 향한 새로운 레이스가 이미 시작되었다. 라이벌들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오늘 흘린 땀과 눈물은 다음 무대를 위한 자양분이 될 것이며 이들의 경쟁은 서로를 더욱 위대한 아티스트로 성장시킬 것이다. 무대 위 조명이 꺼지고 승패는 갈렸지만 두 나라 가왕들의 진정한 이야기는 이제 막 첫 페이지를 넘겼을 뿐이다. 자료 제공 탐터의 트로 넘버 우리 한 뉴스 357.